할렐루야. 예배와 찬양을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희를 택하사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앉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이들 말고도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 빠져있는 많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은 진실하고 아름답고 참 진리인데 먼저 믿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제대로 살지 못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희생과 헌신으로 봉사하기보다 우리들의 이익을 먼저 챙겼기에 교회의 이미지를 추락시켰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복음사역에 힘쓰기보다는 안일함 속에 나태함 속에 신앙생활을 함으로 그 결과가 오늘날 우리나라 우리 교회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아니라 믿는 이들이 하나님의 위엄이, 하나님의 사랑이, 경건과 신실함이 먼저 믿은 저희를 통해 나타내게 하옵소서. 어른 성도수에 비해 청년부, 청소년부, 아동부 인원이 너무나도 적습니다. 영적 부흥을 교육기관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우리나라 교회를 세워나갈 복음의 일꾼들이 원천교회에서 넘쳐나야 하겠습니다. 승리의 하나님께서 세상과 싸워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들고 나갈 수 있는 청년들로 채워주시옵소서. 키가 자라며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라는 청소년부와 어린이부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2024 전교인 성경 필사 챌린지 쓰담쓰담을 통해 회개하고 위로받고 바로 서고 신앙생활을 돌아보며 정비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옵소서. 말씀이 흥왕하여 가는 부흥을 원천교회에 허락하시옵소서. 새로이 발을 디딛기 시작한 새 신자들에게 말씀의 은혜 받고 성도 간의 교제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발 디딜 틈 없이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로 꽉 찬 교회로 굳게 반석 위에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삶을 주께 드리는 신실한 주님의 종 박수현 목사님을 기억하옵소서. 성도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눈물로 부르짖는 기도에 속히 응답하옵소서. 말씀 충만, 성령 충만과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우리 방유면 목사님, 전찬영 전도사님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높이는 두 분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육체가 연약하여 병들어 고통 속에 신음하는 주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불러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아픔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까? 뼈에 사무치는 외로움에 우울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그런 문제 해결을 받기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기대하시는 계획과 소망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